크게 아이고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 시민 모임으로서 여러분들 대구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손 한번 딱 잡아주세요. 전체 손 한번 딱 잡아주세요. 옆 사람.
대구시와 시민이 앞장서서 우리도 할 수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발적으로 응원과 주요 네거리 캠페인 참여, 관내 업소 미소 친절.
그때만 해도 비행기 타는 분들은 마누라, 내 살고 있는 동네, 내 도시, 내가 자랑 안 하면 내 대신에 자랑해줄 사람 전 지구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미래에 큰 희망이 펼쳐지고 있다는 점을 꼭 좀 여러분들 전파를 해주시고, 시민들이 힘을 내고 된다 된다 그러고 웃고 이러면 다 됩니다.